피부 좋은 연예인들, 어, 전 잠을 많이 자요. 피부를 망치게 하고 피부를 늙게 하는, 알면서도 못하는 그 습관들. 커피를 사실 너무 많이 마시죠. 요거를 한번 타 먹어보세요. 안녕하세요, Hong's MakeuPlay 홍시 여러분들. 오늘은 삼공사공 피부가 확 늙는 이유, 피부를 망치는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이제 삼공사공뿐만 아니라 이십의 어린 홍시님들, 또 오십의 언니 홍시님들, my friend들까지도 다 연결되는 영상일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리는 방법들은 제가 실제로 경험해서 꾸준히 효과를 본 그런 것들하고 피부를 좀 망치지 않게 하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보 조사한 것들도 모아봤거든요. 영상 끝까지 따라오세요. 자, 첫 번째, 수면 부족. 아마 고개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생각보다 그 수면의 질들이 굉장히 낮고 수면 시간 자체도 굉장히 많이 부족하죠. 저 같은 경우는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반백인데 신생아 수준으로 <laughs> 잠을 자요. 그래서 그런지 어디 가서 이렇게 영양제라도 좀 맞고 그런 거 특별히 없이도 잔병치레가 크게 없거든요. 그런 이유가 딱 하나 되게 별스럽게 하는 게 있다면 잠을 충분히 자는 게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피부 좋은 연예인들 왜 인터뷰하는 영상 보면 꼭 그러잖아요. 어, 전 잠을 많이 자요. 그만큼 수면이 피부 컨디션을 넘어서 건강에까지 굉장히 많이 영향을 끼치잖아요. 그래서 미국 수면과학 아카데미나 수면연구협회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요, 성인은 밤 일곱 시간 이상을 자야 되고요. 규칙적으로 일곱 시간 미만의 수면을 취하면은 체중 증가는 물론 심장병, 우울증, 사망 위험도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대요. 그리고 당연히 수면하고 이런 피부 컨디션하고 연관이 있다는 연구들은 굉장히 많다고 해요. 옛날에는 막 옷 입는 거에 관심 많고 뭐 어디 여행 가는 거에 관심 많고 이러는데, 제가 자는 그 공간에 대해서 질을 좀 좋게 높여서 근 몇 년에 걸쳐서 제가 좀 셋업을 한 거를 생각을 해보면, 일단 제가 매트리스를 제가 바꿨어요. 허리를 좀 더 보호할 수 있고 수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고급 매트리스로 바꿨고요. 그리고 저는 평생 동안 암막 커튼이라는 거를 쓰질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잠이 너무 많으니까 햇빛이라도 안 비치면은 계속 잘까봐 제가 암막 커튼을 극구 안 썼었거든요. 암막 커튼을 쓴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수면의 질이 훨씬 높아졌어요. 그 이외에는 최대한 목이라든가 뒤척임 같은 거 없어서 수면을 좀 방해하는 요소들을 좀 없애기 위해서 뭐 가누다로 제가 좀 바꿔서 좀 쓰고 있고요. 그리고 수면에 있어서 생체 리듬을 맞춰서 나의 라이프 스타일의 사이클을 좀 맞추는 게 중요해요. 잠이 올 때 자는 거, 배가 고플 때 밥을 먹는 거, 이 몸 자체가 왜 시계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체 리듬에 맞춰서 또 수면을 하게 되면 또 우리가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자기 전에 이렇게 먹거든요. 아이허브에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아이허브가 왜 그게 좋잖아요. 유전자 변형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이 대부분이고 비건이라든가 채식주의자한테 적합한 보충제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쿠팡처럼 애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테아닌이라고 하는 이 제품은 이제 아미노산이에요. 긴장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러거든요. 왜 우리가 이렇게 잠들면은 삼라만상이 막 번민에 막 사로잡히잖아요. 요거를 주무시기 한 시간 전쯤에 한 알이나 두 알 정도 이렇게 섭취를 하시고 좀 릴렉스가 된 상태에서 수면에 들어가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섭취한다고 해서 졸음이 막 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긴장 완화를 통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생체 리듬에 맞게 수면에 들어가는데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해 보세요. 아이허브에서. 두 번째 요소, 수분 부족 플러스 카페인 과다 섭취. 피부에 굉장히 중요한 거 수분 너무 알죠? 근데 이제 우리가 커피를 사실 너무 많이 마시죠. 근데 이제 카페인 성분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뇨작용 하잖아요. 화장실도 자주 가고 피부에서 수분도 많이 날아가기 마련이거든요. 나이 들면 피부 안에 있는 수분 함량도 적어진다 그러잖아요. 나이 들면 뭐 좋아지는 건 도대체 뭐가 있는 없니? <laughs> 뭔가 아침 잠은 뭔가 커피와 함께 깨야 된다 뭔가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정 좀 아침에 좀 이렇게 바짝 깨야겠다 그러신 분들은 한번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냥 미지근한 물에다가 요거를 한번 타 먹어보세요. 나 지금 너무 약장사 같지 않아? 요거 오니스트의 트리플 콜라겐 오렌지. 저희가 이거를 아마 작년에 광고를 했을 거예요. 광고 끝나고도 계속 먹고 있어요. 우리 쭈피디께서 제가 먹은 영상을 다 제가 기록해 놓은 게 있어요. 비디오로. 그게 지금 쭉 나가고 있죠. 그래서 하루에 한 포 이상씩은 꾸준히 먹고 있거든요. 저도 너무 좋아하고 잘 먹어오고 있는데요. 요거를 그냥 아침이니까 좀 딱 물 한 잔에다가 요거 싹 그냥 넣으세요. 그리고 나서 좀 들이키고 나시면은 좀 정신이 좀 맑아지거든요. 일단 아침에 먹기 좋은 게 상큼한 오렌지 맛이잖아요. 그리고 적정한 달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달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제 수분 섭취도 그렇게 하면서 안에 콜라겐 들어있죠. 비타민 씨까지도 들어있으니까 요거 그냥 한 포로 해서 그냥 그렇게 딱 챙기는 거예요. 요거 먹어보고 다른 콜라겐들도 제가 이제 여기저기서 받기도 하고 구매해서 먹어보면은 오니스트만한 게 없을 정도예요. 일단 비린맛 없이 상큼하게 오렌지 향으로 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냥 먹기에 딱 너무 좋고요. 콜라겐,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요 세 가지 전부 피부 안에 있는 진피를 이루는 그 세 가지 요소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 들면 아까 말씀드렸죠. 콜라겐 뭐 이런 애들, 히알루론산 이런 애들이 다 이렇게 엘라스틴 애들이 줄어드니까 먹으면서 조금 더 도움을 주자는 거죠. 그리고 그 함량 정도가 딱 성인한테 필요한 백 퍼센트 함량이 싹 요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요거 하나로 그냥 딱 챙기는 거죠. 피부 안에 있어서의 어떤 수분감이라든가 얼굴에서 뿜어져 나오는 윤기라든가 속광까지도 그렇게 좀 만들어줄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사실 메이크업이라는 게 피부 좋아 보이게 하는 거 있잖아요. 즉각적으로는 솔직히 그건 표현하기 꽤 쉬워요. 그런데 이제 그걸 얼마나 지속력 있게 끌고 가느냐, 또는 그런 장치가 없었을 때 내 피부가 얼마나 튼튼해 보이고 건강한 속광을 좀 만들어 줄 수 있느냐, 요거는 아무래도 몸 안을 좀 채워주는 그런 요소들일 것 같거든요. 얼굴 겉뿐 아니라 이너적으로도 이런 걸 통해서 채워주시면 좋겠죠. 바쁘신 분들은 그냥 호로록 이렇게 그냥 짜드셔도 좋고, 탄산물에다가 타서 먹었고, 요즘 같은 경우는 그냥 물에다가 타서도 그렇게 먹고, 오후에 요거 한 포만 탁 털어 넣어도 기분이 아주 상큼해져요. 오니스트 콜라겐 같은 경우는 원료를 굉장히 좋은 거를 쓴다고 해요. 난리가 났어. 캐나다산 피시 콜라겐, 국내산 히알루론산, 미국산 엘라스틴 등등 꼼꼼하게 박스 옆면에 보면은 전 성분표를 불필요한 성분 일절 없이요, 성분 좋은 그런 프리미엄 원료들로만 해서 만들어진 콜라겐인 거예요. 시덥잖은 애들은 아예 그냥 딱 <laughs> 바르고 싶지도 않고 먹고 싶지도 않고 그래요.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 좋은 것만 먹고 싶어. 오니스트가 홍수 채널에서 또 다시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홍시님들 위해서 큰 할인 혜택하고 이벤트 또 준비해 주셨거든요. 하셨던 분들은 또 까먹고 아마 또 한동안 주문 안 하셨을 거예요. 아우 맞아, 나 다시 먹어볼래 하시는 분들, 어 궁금해서 한번 나 먹어볼래, 시작해볼래 고르신 분들은 더보기란하고 댓글 한번 참고해 보세요. 좋은 혜택으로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다른 거 먹지 마, 그냥 이것만 드셔요. <laughs> 자, 세 번째 요인, 자외선. 간간히 제가 뵙는 중에서 귀찮아서 선크림도 저는 안 발라요, 로션만 발라요 이러시는 분들 보고 제가 화들짝 놀라는 경우도 있거든요. 만약에 이십 대로 돌아가서 고치고 싶은 거 하나만 골라라 그런다면 저는 이십 대 초반부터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은 거. 아우, 근데 홍이모 때는 되게 무지할 때였어요. 여러분들은 이미 너무 많이 잘 아시니까 챙겨서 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외선 차단제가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조금만 갖고 왔어요. 제가 조금만 갖고 왔는데 이 정도예요. 자외선 차단제, 톤업되는 선크림, 톤업되는 프라이머, 엄청난 것 중에 도대체 나 뭘 골라야 돼? 뭘 골라야지 내 피부에 덜 자극이 되면서 좋은 거야? 되게 많이 어려우시잖아요. 무기자, 유기자 또 이런 게 있어요. 무기자 같은 애들은 뻑뻑하고 허연 애들 있죠. 자외선을 물리적으로 그냥 반사판에서 튕겨져 나가게 해서 차단을 해주는 거고, 유기자 같은 경우는 화학 성분을 통해서 자외선을 이렇게 차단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무기자가 좀 순하지 않을까요? 그렇게들 알려져 있는데 요즘은 또 너무너무 기술이 좋아져서 요 무기자차의 뻑뻑함과 유기자차의 이런 발림성 좋은 거를 이렇게 합쳐놓은 혼합자차의 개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대체적으로 되게 순하게 만들어서 거의 저자극으로 거의 촉촉하고 바르기 쉬운 그런 자외선 차단제가 많은데, 거기에다가 브랜드별로 어, 우리는 요런 성분을 더 넣을 거야, 우리는 잡티 케어하는 성분을 더 넣을 거야, 우리는 항산화 효과를 더 넣을 거야, 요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또 색깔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요즘 같은 이제 시즌은 벌써 굉장히 건조하죠. 그러니까 좀 촉촉하고 편안하게 좀 부드럽게 발리는 선크림들을 많이 제가 추천드리곤 하는데, 셀리맥스의 포어 플러스 다크 스팟 brightening care sunscreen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플러스 네 개 모두 꽝꽝 아주 자외선을 차단을 해주는 거고, 거기다가 플러스 brightening care라 그래서 요거를 자외선을 차단하면서 내 얼굴에 잡티 같은 거 케어하는 성분을 넣었다는 거예요. 요거 역시 뭔가 톤업이나 그런 기능은 없어요. 그냥 로션 같이 이렇게 쭉 발리고 촉촉하게 잘 발리죠. 큰 톤업 효과는 없지만 말끔하게 피부결 정돈하면서 잡티 케어하는 그 성분을 넣었다는 게 어, 새롭더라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체크하셨다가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그런 자외선 차단제 같아요. 근데 다 좋아 요즘은. 뭐 하나 애들이 모자란 애들이 없을 정도로. 베이지크도 저 아이오팩, 스킨푸드, 에르보리앙 거 그것도 귀엽고, 하루하루 원더 것도 그것도 잘 쓰고 있고, 자외선 차단제 알지만 역시나 계속해서 우리 꼼꼼하게 바르고 다니자. 자, 네 번째 요인은 내 피부에 알맞는 보습하기. 의외로 모르는 경우들 제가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유튜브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다가 좀 혹해 보이는 거 있으면 사서 또 발라도 보고 아니다 싶기도 하고, 또 어떤 것도 너무 좋기도 하고, 뭐 굉장히 정보들이 아주 넘치는데, 우선 이걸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토너, 로션, 재생크림까지 굉장히 다양한 보습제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많잖아요. 알고 보면 거의 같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농도에 따라서 그 이름이 좀 다른 거래요. 어쨌든 화장품의 용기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아이를 보존을 해야 되잖아요. 보존 성분들을 넣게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가 바르는 개수를 너무너무너무 많이 하다 보면 어떨까요? 요거 안에도 보존료 화학 성분들이 들어갔을 거고 너무 개수가 많아지다 보면은 의도치 않게 좀 많이 쓰게 되겠죠. 벌써 그럼 피부가 되게 부담스럽다고요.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단계를 줄여서 좀 바르는 편이거든요. 토너하고 에센스보다는 토너형 에센스, 에센스형 토너 이렇게 해서 합쳐진 형태로 해서 좀 단계를 줄여서 좀 그렇게 바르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쓰는 그 이제 앰플류들 있잖아요. 사실 살짝 보면은 여름용으로 조금 쓰면은 좋을 법하고 겨울용으로 쓸 법한 애들이 명확하게 보이는 편이거든요. 날이 이렇게 시즌이 좀 바뀌었으면은 여름용에 좀 가벼운 수분 함량이 높은 그런 보습제보다는 조금 더 수-, 보습막을 좀 형성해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쫀쫀한 제형의 앰플을 좀 써주시면 좋고, 가을 겨울이니까 당연히 이제 크림을 많이 바르게 되는데 밤에는 당연히 도톰하게 많이 바르셔도 좋고, 예, 요즘 같은 경우는 밤에 이런 크림이 이렇게 요만큼에다가 facial oil 있죠. Facial oil 딱 한 방울, 두 방울 정도 얼굴 위에다 이렇게 살짝 얹어주세요. 특히나 이제 밤에 하실 때는 조금 더 도톰하게 해놓으셔도 돼요. 그러고서는 한번 주무시면은 건조 느끼는 거에는 조금 많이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상황이 되시면은 뭐 뭔가 미스트라도 좀 사무실 같은 데나 차 안 같은 데 좀 꽂아놓고 중간중간 좀 보습을 좀 계속해서 체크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여러분 가습기의 계절이 왔어요. 가습기 빨리 꺼내서 다시 한번 좀 틀어 놓으시고 실내를 너무 건조하지 않게 그렇게 또 환경을 그렇게 좀 셋업을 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네, 홍시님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피부를 망치게 하고 피부를 늙게 하는 알면서도 못하는 그 습관들에 대해서 제가 잔소리 영상처럼 한번 좀 만들어 봤고요. 귀찮아도 조금씩 조금씩 신경 쓰고 관리해야 되는 거는 굉장히 그럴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소소한 관리일지라도 좀 꾸준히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이가 들었을 때는 정말 그 격차가 너무너무 심하게 나거든요. 크게 막 돈 들여서 뭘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화장대에 있는 제품군이라도 좀 조물조물 잘 해가지고 좀 써서 최대한 좀 그래도 내 얼굴이 세월의 직격탄을 좀 덜 맞으면서 <laughs> 그렇게 가자는 좀 잔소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홍시님들. 안녕.